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선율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스페이스아이디 코인이고요. 영상 시작 이전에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스페이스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급락이 한번 있었고 그 다음에 세력이 어느 정도 끌어올리면서 트럼프 관련이나 일론머스크 소재로 인해서 약반등을 좀 보였던 코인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트럼프 일론머스크 그 트위터 사건 때문에 가파른 하락으로 바닥까지 내려와 버린 상황인 코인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왜 이 코인을 주목하라고 하느냐 라고 말씀해 주신다면은 거시경제적으로 사실 그들의 관계는 사실 우호적으로밖에 흘러갈 수가 없다 라는 조짐으로 흘러가고 있고, 사실 근데 그 이유만으로 죽어가는 코인을 살려주기에는 역부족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다시 한번 포착이 되고 있는 그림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런 코인들은 결국 세력에 의해 움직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세력이 움직이는 코인에 탑승해야 될 의무가 좀 있는 거죠. 근데 구독자분들이 항상 이 코인 투자하실 때 어려움을 느끼시는 게, 내가 사면은 여기서 사더라도 난 이쯤에서 팔아 재미도 못 보더라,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 제일 문제인 거는 단타로 먹으려고 들어갔던 코인인데 올라가는 상황에서 짚다 보니까 여기서 물려서 하락이 너무 가파르게 나오다 보니 장기 투자로 강제로 전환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일단 그에 대한 어려움 조금만 제가 해소시켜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코인들 진입할 때 세력들의 정보를 어느 정도 입수를 하고 이 세력들이 반등을 시작한다면 어느 구간에서 반등을 시작할 예정인지, 반대로 이제 하락을 한다고 한다면은 어디쯤에서 이탈을 해서 하락을 시킬 예정인지, 이에 대한 비교 분석을 제가 보통 하고 진입을 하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제가 이런 코인들을 항상 요즘 진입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비트코인 이만큼 상승한 거 누구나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알트들의 상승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비트가 이 정도로 올라간다 했을 때 알트들의 상승은 사실 하늘을 뚫고 날아갔어야 정상입니다. 근데 지금 시장 어떻죠? 반대로 비트코인이 이 정도만 떨어진다 하더라도 알트코인들 이렇게 빠지면서 개박살이 납니다. 결과적으로는 예전처럼 리플, 솔라나, 이더리움 이런 거 묻어놔서는 절대로 수익을 볼 수가 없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투자자분들이 지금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예전에는 존버하면 승리한다 이런 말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아셔야 되는 게, 지금은 존버하면은 바닥을 가고요. 여기까지만 있었으면 다행인데 지금은 바닥 밑에 지하가 있고 그 밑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상장 폐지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하루가 다르게 신규 코인이 나오고 하루가 다르게 상장 폐지가 나오는 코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존버만 해서는 절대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 토대로 세력이 붙어있는 코인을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셔야 한다. 그게 지금 트렌드에서 나온 결론입니다. 이 해당 방법이나 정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에 나와 있는 연락처 010-5748-0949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모두 예외 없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은 어디다 정보를 넘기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안심하셔도 되시고요. 실제로 제가 지금 이 시장에서 원래는 마이너스 90%를 달리고 있던 사람인데 이 방법만 몇 번 바꾸고 나니까 결국은 플러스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 방법은 사실 생각보다 간단한데 불구하고 구독자분들이 되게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이 부분 또한 나와 있는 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구독자분들도 아시겠지만 꾸준한 상승장은 이제 더 이상 없고요. 결국 남은 거는 하락 아니면 횡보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이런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지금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에 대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우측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